안녕하십니까. 석일봉의 야단법석 제칠십구 회차 석일봉입니다. 스님 안녕하세요. 방금 문자를 받았는데요. 너 때문에 힘이 드네. 우리 여기까지 하자. 나 때문일 수도 있고 술 너무 많이 했네. 푹 자고 내일 연락할게. 이렇게 연락이 왔어요. 스님, 제 남자친구예요. 어, 이 남자가 많이 예민했던 건 사실인데 갑자기 이런 말을 할 줄은 몰랐어요. 저는 회사 일로 바빠서 연락을 못하고 있는 줄 알았지 이런 생각을 했을 거라고는 전혀 상상도 못했거든요. 참 괜찮은 남자라고 생각만 해왔지 두 시간 정도 후에는 저한테 이런 얘기한 걸 후회하지는 않을까 하는 기대도 해보는데요. 이 남자의 한계가 일 년인 건 아닌지 이번 주말엔 만나려고 했었는데요. 배려를 인생의 목표로 삼는다는 남자가 왜 이렇대요? 우린 미래 얘기도 많이 했었거든요. 회사 일로 힘든 것을 저랑 연계시키고 있는 건 아닌지 생각도 들고요. 저는 항상 가만히 있는데 저 때문에 힘들다는 말을 자주 했었어요. 그래도 이 남자가 호주에서 워낙 잘해줘서 저는 항상 고마워하고 있었거든요. 지금 이 남자도 많이 힘들 거예요. 본인이 선택을 했으니까. 저만큼이야 마음이 아프거나 그러지는 않겠지만 아, 다시 생각했으면 좋겠다 하는 간절한 바람뿐이에요. 이렇게 간단한 메시지 하나로 끝내기에는 제가 너무 마음이 아프거든요. 많이 사랑했고 같은 미래를 약속한 만큼 지금 그 남자를 많이 이해해주고 싶어요. 내일 연락이 와야 할 수 있는 거겠죠?
그런데 사실 이번이 처음은 아니거든요. 호주에서도 저를 만나기 전에 이 남자 혼자 연락을 끊었다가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고 혼자 힘들어하고, 저는 가만히 있는데 혼자 좀 그래요. 본인은 마음속으로는 마지막 연락이라고 다짐하고 또 좀 있으면 연락이 왔었어요. 일하는데 혹시라도 제가 방해가 될까 봐 전화도 안 하고 문자도 삼 일에 한 번씩밖에 안 보냈어요. 시간이 갈수록 진심일 거라는 생각보다는 일시적일 거라고 생각은 드는데, 스님께서 다그치지 말고 차분히 생각을 해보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저도 시간을 많이 갖고 기다리고 있어요. 한 가지 짐작이 가는 건요, 제 걱정을 너무 많이 필요 이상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항상 힘들어했어요. 제가 언제나 웃고 있어야지 조금이라도 인상을 쓴다면 본인이 견디지를 못하죠. 정상에서 좀 벗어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머리가 너무 좋아서 약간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요. 이 남자 사주에도 배려와 예의가 있더라고요. 예의가 있는 사람이 이렇게 이별을 한다는 게 그것도 참 이상해요. 생각이 정리되면 연락이 오겠죠? 모르진 않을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정말 그것도 모르죠. 사실 저는 언제나 가만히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잘못한 걸 모르겠거든요. 뭔가의 원인이 있었으니까 그런 말들이 나온 거겠고요. 전혀 제가 모르고 있는 저의 부분 때문에 그것이 원인이 됐을 수도 있고요. 만나서 얘기하고 싶은데 아직은 내비둬야 할 것 같아요. 일주일만 더 기다려보고 그때까지도 전화가 없으면 전화를 한번 해보려고요. 이럴 때는 제가 아량을 갖고 움직여야 할 것 같아서요. 저는 좀 마음이 넓어요. 화가 나도 뒤돌았으면 그냥 있거든요. 근데 이 남자는 안 그래요. 아무리 생각해도 화가 날 것도 없었던 것 같거든요. 제 친구가요, 저보고 왜 이렇게 남자 복이 없냐요. 맞는 얘기 해준 것 같아요. 스님, 저한테는 남자가 없나요? 하늘도 무심하시지. 저는 정말 성실하게 일밖에 안 해요. 자, 다음 시간에 이어서 살펴보기로 하고요. 석일봉의 야단법석 제칠십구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